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늘 이 문제 같이 풀어볼게요. 이 그림과 같이 기둥 하단에 고정이 되어 있고, 이 강재 기둥의 유연성을 이용하여 이 선박이 이렇게 접안될 수 있도록 문제에서 접안 에너지 W는 5kN이고 길이는 강재, 이 접안시설의 길이는 9m, 이 접안시설 강재 파이프의 탄성계수는 2.0 곱하기 10의 5승 메가파스칼이고, 이 강재의 단면 2차 모멘트, 접안시설의 단면 2차 모멘트 1.215 곱하기 10의 9승 밀리미터 4승, 단면계수는 4.5 곱하기 10의 6승 밀리미터 3승. 이때 이 자유단에서 수평변위 델타와 강재 기둥에 발생되는 최대 힘응력 시그마 max를 구하는 문제입니다. 풀게요. 우리가 탄성 변형 에너지 W는 1 나누기 2 P 델타인데 우리가 먼저 시간에 이 하중 P가 작용할 때 이 처짐은 1, 2, 2, 3, 6, 8에서 요 3 P, L 3승 나누기 3, 2, I, 여기 델타였죠. 그래서 델타는 P, L 3승 나누기 3, 2, I. 이 식을 갖다가 놓고 풀면 W는 우리가 알고 있는 5kN 메타니까 5 곱하기 10의 6승 뉴턴 밀리미터로 바꾸고, W는 2분의 1 P 델타. 네, 1 나누기 2 P 곱하기 델타는, 처짐은 우리가 이렇게 구했죠. 여기 그럼 곱하기 PL 3승 나누기 3EI 5 곱하기 10의 6승 1 나누기 2 P 제곱 곱하기 하중 P는 이거 앞으로 뺐으니까 L은 9m, 9m니까 9 곱하기 10의 3승 밀리미터, 요거의 3승이고 3 곱하기 탄성계수는 2.0 곱하기 10의 5승 곱하기 I는 1.215 곱하기 10의 9승. 그래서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P는 100000 뉴턴이 나옵니다. 그럼 여기서 델타, 우리가 이 문제에서 자유단에서의 수평변위 델타는 PL 3승 나누기 3, 2, I니까 P는 100000 곱하기 L을 9 곱하기 10의 3승에 3승, 이렇게 쓰면 헷갈리니까 자, 9000, 9000, 9000의 3승 나누기 3 곱하기 2.0 곱하기 10의 5승 탄성계수 I는 곱하기 1.215 곱하기 10의 9승. 계산해보면 100mm, 100mm. 그래서 처짐, 요 처짐 값은 100mm입니다. 100mm고, 그럼 두 번째, 강재 기둥에 발생하는 최대 힘 응력. 최대 힘 응력은 응력은 모멘트 나누기 단면계수. 모멘트는 P 곱하기 L이고 단면계수 나누기 는 P는 100 000 곱하기 L은 9,000 나누기 단면계수는 문제에서 주어졌죠? 4.5 곱하기 10의 6승. 계산기로 계산해보면 200 MPa. 그래서 휨 응력 max 값은 200 MPa입니다.